여러분들, 어깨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신 분도 있을 거고, 이렇게 올라가신 분도 있을 거고, 이렇게 올라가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말리신 분도 있을 거예요. 그쵸? 우리 어깨를 편안하게 쭉 내리는 운동이 있어요. 일단 어깨를 내리려면요, 어디가 강화돼야 되냐면 요 등, 여기 날개뼈 사이의 등, 여기가 이제 승모근 아래쪽이죠. 승모근이 여기만 달랑달랑 붙어있는 게 아니라 목 시작으로 해가지고 역삼각형 모양으로 길게 붙어있다고 했죠. 이 아래쪽 승모근, 그쪽이 꽝! 꽝 조여지면서 어깨를 이렇게 그쪽을 강화해서 어깨를 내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등 힘이 부족하면 어깨가 말리는 거죠. 등 쪽이 이 조여주는 힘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. 등을 조여서 펴줘야 되는 거예요. 등 힘이 필요한 거죠, 우리가. 그래서 등 힘을 한번 키워볼 건데요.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해볼 거예요. 이 등 힘 키우는 시리즈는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도 쉬운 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. 엎드릴 겁니다. 엎드릴 거. 엎드려봐요. 엎드렸어요, 짠. 발등 편안하게 내려놓을 거예요. 편안하게. 그 상태에서 여러분, 거울로 제 전신 보이시죠? 이 엄지손가락이 하늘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쭉 뻗어줄 거예요. 이마에다가 매트를, 매트에 이마를 대고 이렇게 엄지가 하늘 쪽으로 갈 수 있게 보이시죠? 이렇게 쭉 뻗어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등 조이는 거 느끼면서 올려줄 거예요. 팔만 하나, 등 조여요. 후. 하나, 살짝 주먹 쥐셔도 됩니다. 하나, 후. 이 부분, 날개뼈 사이에 이 등 근육이 조이는 걸 느끼면서, 그냥 하시면 소용이 없고요. 항상 이런 근력 운동할 때는 내가 어느 부위에 어느 근력을 쓰고 있나를 느끼면서 해야 되거든요. 등, 요 날개뼈 사이를 모아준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예요. 모아준다고. 다시 하나, 등 조여요. 후. 하나, 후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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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이 팔만 올리면서 등, 등 이 부분에 이 날개뼈 요 부분, 요 부분에 조임을 느끼면서 편안하게. 왜냐면 고개도 들고 허리도 들고 그런 방법도 있지만 그렇게 하면 이 운동이 근력이 부족하신 분들은 등을 느끼는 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고개를 숙인 상태에서 일단 등만 느껴보는 거죠. 등만. 등만. 그래서 요걸 열심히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뭐, 뭐 나중에는, 나중에 고개까지 같이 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, 뭐 이렇게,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더, 더 많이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홀드, 뭐 이런 것도. 그렇기 때문에 일단, 일단은 요 날개뼈 가운데 부분을 좀 강화해 놓는 게 좋겠죠.